411번은요. 역시 마찬가지야. 합을 줬죠. 그 다음에 제곱의 합을 줬죠. 그죠? 문제를 읽을 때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. 선생님한테 배웠다면 어? 제곱의 합이 나왔네? 제곱의 합이라는 요리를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? 합 또는 합, 곱 또는 차, 곱.
차, 아, 차고.
그치?
네.
근데 합을 줬지.
네.
그러면 곱을 알아 몰라?
아니요.
지금 안 나왔지만 우린 구할 수 있다 없다? 구할 수 있다를 생각하셔야 돼. 무슨 뜻이냐? 고소씨 같은 느낌이라 생각하면 돼. 뭐냐? 선생님 봐봐. 속력, 거리, 시간과의 관계가 있잖아요. 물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고요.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고요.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요.
네.
셋 중에 두 개를 알면 나머지 하나를 알 수 있어 없어? 있죠? 이해 가요 안 가요? 역시 마찬가지야. 제곱의 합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합이라는 놈과 그 다음 곱이라는 놈 또는 차라는 놈과 곱이라는 놈이 있는데 얘 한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 또는 한 덩어리 한 덩어리로 봤을 때 제곱의 합과 합을 알면은 곱을 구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다야. 합과 곱을 알면 제곱의 합 구할 수 있다 없다? 있다야. 역시 마찬가지야. 차와 제곱의 합을 알면 곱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다. 제곱의 합과 곱을 알면 차 또는 합을 구할 수 있다 없다? 있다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알면 구할 수 있다 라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돼요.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? 그러면 문제 읽을 때 딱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제곱의 합을 줬어? 합을 줬네? 곱을 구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한다고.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잖아? 그럼 100% 그 곱을 무조건 써먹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써먹든 안 써먹든 그 곱은 구해놓고 시작하는 거야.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문제 계속 읽어볼게요. B분의 A 플러스 A분의 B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? 이런 식이 나오면 선생님이 뭐 하고 싶어져야 된다? 라고 물어보냐? 라고 한다면 선생님 봐봐. 헷갈리지 마세요. A분의 B가 C분의 D랑 같다라고 해서 분수가 분수랑 같다면 우린 뭐 하고 싶어져야 돼?
대각선.
그렇지. 얘는 대각선 하고 싶어져야 돼. 근데 A분의 B 플러스 C분의 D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우린 뭐 하고 싶어져야 돼? 이건 계산해서 통분해서 계산하고 싶어져야 돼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요? 얘를 딱 보면 얘를 뭐 하자? 계산을 하라고. 통분해서 계산하세요. 외우지 말고요. 얘 계산하면 분모 뭘로 통분할 수 있어요?
A, B.
A,
그렇지. A, B 분해. 크게 쓰고 알겠죠? 그 다음 분자 얼마입니까?
A 플러스 B.
A 제곱. 그렇지. 이해 가요? 한마디로 얘 값을 구하라는 건 뭔 값을 구하라는 말과 똑같다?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라는 말하고 똑같다. 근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나왔어요? 안 나왔어요? 10이라고 나왔죠?
네.
근데 AB가 나왔어요? 안 나왔어요?
안 나왔어요.
안 나왔지? 거봐. 곱 써먹어야 되잖아. 이해가? 거의 100% 곱을 써먹어야 되니까 곱부터 구하고 시작하라는 얘기야. 그럼 여기서 곱 한번 구해볼까요?
제곱배합 a제곱 플러스, 지금은 내가 공식 써주는데 나중에 나 숫자만 갖고 놀 거야. 계산 또 따라와야 됩니다. 제곱배합은 어떻게 나옵니까? 일단 합을, 주어진 합을 어떻게 하자? 일단은 제곱을 하고. 이해 갔어? 자, 둘이 같아지려면 뒤에다 뭔 짓거리 해야 돼?
마이너스 2ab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나머지는 뭐 하면 돼? 숫자만 대입하면 되죠?
네.
얘가 얼마입니까? 10이죠? 얘는 얼마입니까? 9지. 마이너스 2ab죠?
네.
여기까지 이해 가, 안 가? 9 넘어가면 얼마? 1이죠? 마이너스 2ab니까 ab는 얼마 나오는 거야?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? 이해 갔어요? 그럼 이제 그대로 갖다 넣어볼게. ab 대신에 뭘 넣으면 돼? 마이너스 2분의 1 넣으면 되겠지? 마이너스 2분의 1 분의 얼마야? 10이죠? 이해 가요 안 가요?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?
마이너스 20.
마이너스 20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네.
분분수 계산하는 거 까먹지 말라 그랬다.
네.
손 이해 갔어?